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학교를 이십사 년 팔월에 졸업한 십칠 학번 고분자공학과 김민규입니다. 네, 제가 현재 지금 재직 중인 회사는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저는 대전에 위치한 대전기술원에서 일을 하고 있고, 저희 회사는 크게 오창, 대전, 그리고 서울 쪽에는 여의도, 마곡, 과천, 서초 이렇게 근무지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저의 소속 팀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브이 팩 개발 팀인데요. 제가 맡고 있는 셀의 종류는 원통형 셀입니다. 현재 저희 회사에서 가장 화제성이 큰 배터리 종류 중에 하나가 사육팔공 시리즈인 원통형 셀인데, 저희 팀은 고객사와 협의를 통해 고객사가 원하는 배터리 팩 모듈을 직접 개발하고 설계를 하면서 전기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팩을 개발하는 곳입니다. 저희 회사를 소개드리자면은 국내 배터리 회사 중에는 단연코 일 위인 기업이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은데요. 뿐만 아니라 제가 이용하고 있는 저희 회사의 사내복지는 우선적으로는 월세 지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서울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에게는 해당이 되지 않지만 오창 그리고 대전에 배정을 받은 인원들은 신입사원 기준 삼 년 동안 월 사십만 원씩 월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월급에 들어오는 날에 부가세를 제외하고 삼십팔만 원 정도가 더 입금이 되기 때문에 어, 월세비를 세이브를 많이 하면서 어, 그만큼 다른 곳에 저축도 하고 뭐 맛있는 것도 사 먹고 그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사무실로 출근을 할 때도 있고 출장 근무지로 출근할 때도 있습니다. 사무실로 출근할 경우에는 지정석이기 때문에 제 자리로 가서 노트북을 켜고 메일을 확인하고 또 팀즈라는 회사 메신저를 확인해서 이전에 어떤 보고사항들이 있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 전날 또는 전주에 완료하지 못했던 업무들을 끝마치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자면은 모듈을 개발하는 과정에 있어서 필요한 자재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직접 수급하고 발주를 하는 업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 발주 단계가 어디까지 와 있는지 협력사와 직접 전화를 하고 소통하면서 납기일까지 맞출 수 있는지 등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출장지로 근무를 할 경우에는 저희 팀이 머무는 곳이 오창 공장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서 선배들이 오시기 전에 어, 자재 준비를 하고 또 어, 사무실에서 출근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업무 시작을 준비를 하고, 오전, 오후는 배터리 팩을, 팩을 실제로 만드는 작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셀들을 직접 레진이나 글루 등을 통해서 만들고 또 경화시키고 또 레진 같은 것도 부으면서 배터리 팩을 실제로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배터리 모듈을 가지고 어, 고객사가 원하는 스펙을 맞추기 위해서 시험, 시험을 해야 됩니다. 이 시험 기간에 또 보내고 배터리 팩을, 그리고 일정을 잡고 결과가 나오면 결과도 해석을 하고, 이 해석된 결과를 고객사한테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피피티 자료도 만드는 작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제품들을 직접 만들어 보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저, 제가 속해 있는 팀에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생각해내고 도출해내면서 작업물을 만들고 있는데요. 엔지니어링적 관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설계를 해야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탐구해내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저희가 속해 있는 팀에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이직을 위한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가장 큰 게 달라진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가고 싶은 기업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엘지에너지솔루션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전 직장에서 경험이 있었고 일을 할 동안에 엘지에너지솔루션에 입사하기 위해서 준비를 퇴근 후에도 많이 했었는데 이런 것들이 시간도 많이 들고 힘들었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회사에 입사하게 된 만큼 앞으로는 퇴근 후에 이직을 위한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개인적으로 가장 크게 느껴집니다. 중고 신입으로 지원을 할 때 제가 드릴 수 있는 팁들은 현재 재직 중인 회사에서 어떤 업무를 배우는지가 먼저 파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업무를 내가 왜 해야 되고 왜 필요하고 어떻게 해야 잘 수행해낼 수 있을지를 실제로 업무를 하면서 생각을 하- 하고 또 끝나고 퇴근하고 집에 왔을 때도 그날에 했던 수행했던 업무들을 복기하면서 내가 이때 이렇게 행동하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것들을 자기 전에 저는 계속 생각을 하면서 정리를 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이력서를 썼을 때도 이러한 저의 경험들이 많이 도움이 되었고, 면접을 볼 때에도 이전 프로젝트에서 관련 경험을 여쭤보실 때 그때 저는 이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더니 어, 면접관님의 미소를 저는 볼 수 있었습니다.
지원 동기를 작성하는 저만의 팁은 우선 유튜브를 저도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수많은 유튜브 영상들을 봤는데 그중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이 직무 지원 동기로 입사 동기를 작성해라 라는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이런 꿈을 가지고 있고, 있고 또 이런 업무를 하고 싶은데 이 직무에서 내가 성장하고 싶었을 때, 싶었을 때 가장 최고 회사가 어디인가, 그래서 내가 생각한 최고 회사는 여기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지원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작성을 했었던 경험이 있고 실제로도 거기에서 다른 회사지만 최종 합격도 한 경험이 있습니다. 네, 정량적인 스펙은 우선 졸업 학점이 높지는 않은 편입니다. 전공은 삼 점대 초반이었고 또 전체 과목은 삼 점 사오 정도로 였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인턴, 해외 인턴십 약 육 개월 경험이 있었고 또 그때 삼월 이십오 년 삼월 달에 지원을 했었던 공고였기 때문에 그때 기준으로 전 직장 경력 칠, 팔 개월 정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어학 같은 경우에는 오픽 아이에이치를 가지고 있었고 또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뭐 운전면허증 이런 것들이 저희 정량적인 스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단연코 전 직장 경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제가 지원한 현재 재직 중인 회사의 직무는 기계공학과 또는 항공공학을 전공한 학생들이 주로 있는 팀입니다. 저는 화학 쪽인 고분자공학과였기 때문에 아예 직무 연관성이 떨어져 있, 있었습니다. 이런 제가 입사를 할 수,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전 직장 경력 때문이었는데요. 전 직장에서의 직무가 쓰리디 툴을 다루면서 설계를 하는 업무였고 설계 툴 역량을 바탕으로 현재 재직 중인 회사에서도 잘 업무를 수행해낼 수 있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전 직장 경력이 가장 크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다양한 직무에 지원을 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업기획 직무였는데 제가 이 직무에 대해서 공부를 하거나 알고 있는 정보가 없어가지고 인터넷 서칭을 통해서 국회의사당에서 열리는 포럼 강의를 신청을 해서 직접 다녀왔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인하대학교 후문에 살고 있었는데 혼자 여의도까지 가서 해당 두 시간이라는 짧은 강의를 직접 들으러 듣고 또 배우면서 그랬던 경험들이 가장 기억에 납니다. 제가 이런 경험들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관심 있는 직무에 대해서 어떻게 해서든 직접 경험을 해보고 싶었던 이런 자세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하고 싶은 직무가 있다면 어떻게 더 잘 이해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탐색을 하시면서 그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잡아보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회사에 합격할 수- 최종 합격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어, 임원 면접, culture fit을 테스트하는 면접을 정말 잘 봤습니다. 어, 저를 면접 봐주신 임원분께서는 지금 제가 소속된 조직의 상무님으로 계시는데 어, 상무님께서 저를 뽑을 때 팀장님들께 하신 말씀이 "이 친구 무조건 뽑아라" 라고 하셨답니다. 저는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고민을 해보았는데 제가 상무님께 보여드렸던 모습이 당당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상무님께서 전 직장에서 있었던 직무랑 전공이랑 매치가 되지 않는데 어, 어떻게 생각하냐 라는 질문을 주셨고, 제가 그때 딱 들었던 말씀은 저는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상무님의 의견을 반박을 하고 제 의견을 제시를 했었는데 이때 그 압박 면접, 압박 질문을 받고 아, 연관은 없지만 저는 뭐 이런 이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라는 식으로 자신 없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다면은 상무님께서 저를 긍정적으로 보지 못하셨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상무님께 그런 말씀을 드릴 수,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스스로를 믿고 있었고 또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런 질문들이 나올 것을 많이 예상을 하고 항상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순발력 있게 즉흥적으로 말씀을 잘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 때도 취업이 많이 어렵고 서류를 합격하는 것조차 많이 힘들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이 되어보니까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서 저도 현재 취업을 준비하는 후배님들께서 얼마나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실지 많이 생각을 하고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다양한 공고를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내가 원하는 근무지가 아니더라도 일단 지원을 하고 그곳에서 기회를 받게 된다면 경력을 쌓아서 이직을 할 수 있는 방법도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살아서 또는 인천에 살아서 지방으로 가는 것이 두려웠을 수도 있지만 거기서 새로운 기회를 받아서 서울 또는 수도권으로 재배치가 일어날 수도 있고, 또 막상 지내다 보면은 괜찮은 도시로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지역에 있는 공고들을 많이 써보시면서 스스로 많이 step up도 하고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대 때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할 수 있게 기회를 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공대생인데도 불구하고 일 년 동안 미국 교환학생을 간 적이 있거든요. 학교에서 그런 기회를 주지 않았다면 어, 경험을 해볼 수 없었던 곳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